천구백사십일 년에 지어진 포항 시립화장장이 도시 발전에 따라 이전을 해야 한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포항시 북구 우현동의 시립화장장입니다. 화장장 주변에는 대단지 아파트와 중고등학교 등 교육시설이 여덟 곳 이상이나 있습니다. 포항시의 인구가 오십만을 뛰어넘고 장례문화 또한 묘장에서 화장으로 바뀌고 있는 추세지만 포항시립화장장은 옛모습 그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연도가 못 빼게 됐다. 연도 물질을 이제 다 예약을 해버리면 우리 포항 시민 자체가 어, 그런 거 여기 뭐 사용을 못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개발되기보다 그게 먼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포항시립화장장의 가장 큰 문제는 화장시에 나오는 냄새입니다. 시설은 개보수를 거쳤다고 말합니다.
예, 그런 거 없습니다. 환경 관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하여 뭐 민원이라든가 이런 게 없거든요. 없는데.
하지만 주변 주민들과 학교 관계자들은 날씨가 좋지 않을 때 특히 냄새가 심하다고 합니다.
그냥 누가 뭐 좀 상이 있으니까 뭐 쓰레기로 뭐 일반 쓰레기 그냥 태우는가 보다 그런 데에 또 뭐 이제 이렇게 좀 방에 들어가서 그 냄새인가 보다 할 때는 그래도 그냥 뭐 그럴 수도 있다 이 생각이 들지만 솔직한 얘기로 화장실 나는 냄, 냄새다 그거를 알고는 솔직히.
이제 날씨가 이제 좀 그하다든지 건조한다든지 안 그러면 바람 그쪽에서 바람이 이쪽으로 불면 그 냄새가 나거든요.
도시가 발전하면서 시민들의 안락한 생활에 지장이 있는 시설물들은 이전을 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시립 화장장인 경우에는 사실 너무 어, 과거에 있던 위치라면 지금 주민들이 많이 들어섰기 때문에 그래도 뭐 그게 옮기는 게 좋지 않나 생각돼요.
네. 경북 제일 도시 포항, 그에 걸맞게 화장장 또한 변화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